아버지, 성공하셨어요?
어, 이, 그렇긴 한데 아직 뭔가 찜찜하다. 이 변 볼 때마다 이렇게 힘이 들어서야 원. 에휴, 내 육십 평생 살면서 아침마다 볼일을 잘 봤는데 이, 요즘 왜 이러지?
그러게. 이전엔 변비가 없으셨는데 이것도 항암치료의 영향인가? 아! 내일이 진료받으러 가시는 날이니까 내일 가서 여쭤봐야지. 요즘 아버지께서 화장실에서 큰일 보는 걸 힘들어하세요. 이전엔 별 문제 없으셨는데.
음, 예, 요즘 화장실 가는 게 아주 고역입니다. 이 장 기능 하나는 자신이 있었는데 음, 내가 변비에 걸리다니. 저, 이것도 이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나타나는 증상인가요?
아, 예. 이, 요즘 많이 힘드시겠습니다. 저도 가끔 변비로 고생하는지라 <laughs> 그 심정 이해합니다. 변비를 딱 정의하기는 힘들지만 보통 이전에 비해 대변 보는 횟수가 줄어들고 대변 보기가 힘든 상태로 딱딱하고 마른 변을 말합니다. 항암 치료를 받으시면 항암제가 신경계에 영향을 주어 장 운동이 저하되면서 변비가 생길 수 있고요. 음식과 수분 섭취가 부족하거나 활동량이 감소하면서 변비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또 항암제 부작용을 조절하기 위해서 드시는 구토제, 제산제, 항우울제 등의 약성분과 진통제의 복용으로 변비가 유발되기도 하고요. 변비가 심해지면 장폐색이나 이차적인 감염이 생길 수 있으므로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.
음, 변비도 항암 치료가 끝나면 사라지나요?
항암제가 원인이 된 변비는 보통 항암 치료가 끝나고 이 주 후면 사라지게 되는데요. 음식과 수분 섭취 부족, 활동량 감소 등으로 인해 변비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평소 생활 습관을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
예전에 제가 변비가 좀 있을 때 물을 많이 마시고 섬유질이 많은 채소를 먹으라고 하던데 이런 것이 저희 아버지께도 도움이 되나요? 변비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.
예, 물을 많이 마시고 섬유질이 많은 채소를 드시는 것은 배변 운동에 도움을 줘서 변비 예방이 되지요. <laughs> 그럼 정상적인 배변 활동을 도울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 같은 시간에 적당량의 식사를 하는 것은 정상적인 배변 운동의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수분 섭취는 변이 장을 통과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미지근한 물뿐만 아니라 국, 찌개, 오이냉국, 동치미, 스프 등 수분을 많이 함유한 음식과 주스, 스포츠 음료, 아이스크림 등이 도움이 됩니다. 각종 채소 및 견과류에 들어있는 섬유질은 소화 분해되지 않고 다량의 수분을 흡수해 대변의 양을 많게 해주며 변을 부드럽게 해 배변 운동이 잘 진행되게 도와줍니다. 규칙적인 운동은 대변을 항문으로 이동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걷는 것은 아주 좋은 운동이 되니 가볍게 산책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만약 운동을 할 수 없으면 시계 방향으로 복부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그 외에도 처방받은 변 완화제를 복용하시면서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을 병행하시면 도움이 되고요. 대변을 보고 싶을 때 참지 말고 매일 일정한 시간에 대변을 보도록 변습관을 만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
음, 특별히 주의할 사항은 없나요? 이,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든지.
아무래도 변이 마르고 딱딱해지다 보니 무리하게 힘을 주게 되면 항문에 상처가 생겨 이 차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. 무리하게 힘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. 그리고 좌약이나 관장 같은 경우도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의사의 처방 없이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삼 일 이상 대변을 보지 못하고 변에 피가 보이거나 치질과 같은 질환이 동반되는 경우, 위경련이나 구토가 지속되는 경우, 배가 빵빵하게 불러오고 메스껍고 토하고 대변뿐만 아니라 가스 배출도 안 되는 경우에는 꼭 병원에 알려주시고요. 그에 맞는 치료와 처방을 받으셔야 합니다. 아니, 신봉사님, 배가 아프세요? 야, 아까부터 배를 만지고 계신 것 같은데.
음, 아, 예. 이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이 배변 운동에 도움이 될까 해서 이 장 마사지를 하고 있었습니다. 이 그러고 보니 이 슬슬 소식이 오는 것 같은데, 아유, 이 소식이 오면 참지 말고 화장실에 가야겠지요. <laughs>
아, 아버지도 참.
심봉사님은 예방법도 바로바로 실행하셔서 이번 변비도 별탈 없이 넘어가시겠어요. <laughs>
아버지, 물 좀 드릴까요?
난 괜찮다. 이 좀 전에도 마셨잖니.
네.
어? 아니, 그러고 보니 변비 예방을 하는 건 난데 어째 청이 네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구나.
아버지 혼자 하시면 심심하실 것 같아서 같이 하는 거죠, 뭐. <laughs> 어머, 신호가, 어, 이거 효과가 있네. 아버지, 저 잠시 화장실에 좀.
응? 아니, 뭔가 이상하다. 이 청이 혹시 너도 그 변비?
아이, 아니라니까요. <laughs>
<laughs> 우리 청이 힘내라!